안녕하십니까, 알씨매직입니다. 자, 오늘 드디어 제가 한참 기다려서 그 예약했던 FMS Land Cruiser 차량이 입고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오랜만에 제가 키트를 하나 깠어요. 자, 요거는 진짜 그냥 막굴리기 참 좋게 나온 것 같아요. 자, 한번 보도록 하죠. 그러면 차체를 고정하고 있는 케이블 타이를 끊고 뺐습니다. 처음에 출시됐던 그 쉐보레 그 블레이저하고는 기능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많이 뭐 많이 뭐 몇 가지 없긴 하지만 그래도 기능들이 대폭 줄었어요. 뭐 조종기는 볼 필요 없으니까 놓고 차만 집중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바디 벗기는 거는 되게 쉽게 돼 있어요. 여기 아래쪽에 레바를 살짝 돌리고 또 뒤에 쪽에 레바를 살짝 돌리면 바디가 그냥 빠집니다. 그리고 이쪽에 자석은 그 엘이디 유닛하고 연결이 돼요. 그래서 요 삼선, 요 한, 요거는 이제 컨트롤을 위한 시그널 라인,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겠죠. 그리고, 음, 이쪽 부분이 굉장히 간결해졌어요. 그래서 아, inner body를 왜 이렇게 높게 잡았는지 조금 이해가 살짝 안 가긴 하는데, 조금만, 음, 튜닝을 한다고 하면은 뭐 굳이 배터리를 여기다 안 놔도 될 것 같아요. 앞쪽으로 놔도 조그만 배터리 사용한다 그러면 이천이백오십 밀리미터짜리 그 정도는 충분히 커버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이제 일, 이 단 서보가 들어가 있고, 기존에 이제 그 뭐 절, 저, 어, 사륜, 후륜 뭐 그 기능 되는 서보는 빠졌고, 예, 그 다음에 diff lock 걸어주는 장치 없어지고 그렇게 됐어요. 뒤쪽도 물론 다 배제가 됐죠. 그래서 아주 간결하게. 그래서 티알엑스 포 스포츠 같은 경우가 보통 이제 뭐 그는 일, 이 단도 없고 diff lock만 돼 있는 상태로 출고가 되는데, 그거에 비해서는 음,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. 가격적인 메리트나 그 다음에 기능적인 메리트나 그런 거는 굉장히 좋다고 봐요. 그리고 서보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어요. 이 옛날 방식인데, 옛날에는 그 대신에 서보가 이렇게 서 있지 않고 이렇게 누워 있죠.
요게 axle에 붙으면 좋은 점이 요 타각이 되게 정밀하게 잘 움직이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서보에 무리가 좀 들어와요. 요 각도가 일자로 나오기 때문에 훨씬 서보가 움직이는데 무리가 들어옵니다. 이게 Panhard mount 방식으로 위쪽으로 된 거는 힘이 이렇게 진행이 돼야 되는데 밑으로 가기 때문에 항상 문제가 돼요. 그리고 쇼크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한쪽으로 쏠리게 되죠. Panhard mount 방식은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정확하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. 변화가 없어요. 그래서 뭐 들어갔을 때는 뭐 한쪽 휀다 쪽 한쪽 방향이 많이 튀어나온, 바퀴가 튀어나온다거나 막 이제 그런 증상들이 있는데 그런 증상들이 없다는 거. 그리고 요거는 음, 통합형, 통합형 변속기 수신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출력이 그렇게 높진 않지만 순정 상태에서는 크게 무리가 없어요. 뭐 한 사십 암페어나 육십 암페어 그 사이 될 것 같은데 순정 상태에서 주행하기에는 큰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. 왜냐면 이쪽 엘이디도 꽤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요쪽에 요게 다 들어가 있거든요. 뒤에도 그러고. 그런데도 크게 뭐 엘이디 불빛이 떨린다거나 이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. 바디도 굉장히 마감이 깔끔하죠. Spiral tube로 다 일일이 감싸고 배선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구분이 안 되도록 거의 뭐 그냥 검은색으로 전부 도배가 돼 있어요. 배선들은 다. 그래서 나중에라도 혹시 개조하려면은 음, 라인을 따라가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거는. 근데 잘 보면은 그 아마 마이너스 쪽에 아마 배선의 글씨가 돼, 표시가 돼 있는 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좀 갖게 되는, 예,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지금 눈으로 제가 확인해 보니까. 아무튼 너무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. 이거는 어, 제가 엘이디 작업을 많이 하지만은 음, 백 점 만점에 백 점. 엄청 깔끔하게 잘 해놓은 거예요. 아주 잘 해놨어요. 특히 이 자석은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정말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바디 또한 클립 방식이라 뭐 양쪽으로 안 눌러도 되고 가운데 두 개만 딱 해서 누르면 되니까 그냥, 그냥 올려놓고 딱 하면 탁 껴져요. 그냥. 아, 세상 이렇게 편할 수가. 그리고 보시면은 또 휀다가 기본으로 돼 있고 바디 요 over 휀다도 플라스틱으로 돼 있기 때문에 바디가 직접적으로 데미지가 먹지 않고 도장이 까진다거나 뭐 그런 게 없겠죠.
아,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. 이거를 사실은 다 분해를 해서 지금 도장을 바꾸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굉장히 고민 중에 있어요. 지금 한 이틀, 지금 어제 오늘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는데 뭐 다른 작업을 하다 보니까 뭐 크게 이렇게 신경은 못 쓰고 있습니다만, 그래도 야, 이거 정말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좀 흠이라고 하면 이 실내 이너 드라이버인데, 물론 이제 이게 그 미국을 상대로 물건을 많이 팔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약간 백인 아저씨 그 대두 타입의 말상 그 대두 아저씨가 딱 양키 아저씨가 타고 있는데, 아, 이게 좀 약간 언밸런스해요. 좀 머리가 너무 커서. 그거 빼면은 사실 뭐 그게 티가 별로 없습니다. 그리고 이너는 굳이 이렇게 높게 안 잡아도 되는데 왜 이렇게 높게 잡아놨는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 요거 이너를 조금만 손 본다고 한다면 굉장히 디테일한 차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roof rack도 굉장히 질긴 약간 나이론 재질 비슷하게 이렇게 돼 있고, 요 엘이디도 이렇게 꼼꼼하게 또 이렇게 작업이 돼 있어요. 티가 안 나게. 아, 참. 이 와이퍼도 되게 튼튼한 사이즈의 굵기를 보여줍니다. 이런 건 뭐 부러지지도 않겠죠. 그리고 이렇게 차를 들어봤을 때, 어, 약간 한 육 대 사 정도? 그 정도의 비율을 보는 것 같아요. 뭐 물론 이제 무게 저울을 달아가지고 보면 제일 좋겠지만, 뭐 그건 어렵다는 거. 그리고 휠은 지금 본딩된 상태로 나오는 건데, 아, 뭐 알티알이라 뭐 어쩔 수 없지만은 좀 안타까움이 있어요. 휠 진짜 이쁘거든요. 요게 차라리 메탈 휠로 나오면 <laughs> 좀 바꿔서 해볼 의향이 있을 것 같아요. 타이어도 굉장히 소프트하고 골도 되게 깊어서 잘 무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실차도 범퍼가 이렇게 짧게 떨어져요. 얘도 이제 이렇게 범퍼가 짧게 떨어져 있는데 이게 진입각이 말도 못하게 좋아요. 이렇게 나오니까 와, 어마어마합니다. 순정차에서 이렇게까지 진입각 나오는 게 있을까 싶어요. 어, 엄청나죠? 그리고 폐사각은 이제 뒷 범퍼가 이제 조금 overhang이 약간 더 길기 때문에 급격하게 내려오는 구간에서는 이제 좀 긁을 수 있다는 거, 예, 그런 거 감안하시면 되는데, 뭐 바디가 긁히는 게 아니고 범퍼 이 플라스틱 파트가 따로 돼 있는 거라서 나중에 뭐, 뭐 바, 범퍼에 손상이 많이 온다거나 하면 범퍼만 뭐 갈면 되니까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스노클도 이쁘게 장착이 되어 있고, 다만 요 도요타 데칼이 아, 이 유광 스티커로 만들었어야 되는데 이게 얘나 똑같은 무광이다 보니까 요 표면이 그 데칼 붙어 있는 자리가 무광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떼어내고 뭐 다른 거 뭐 얘네 그 도요타 전문 튜닝 업체인 그 티알디 그거를 갖다가 이제 붙이든지 뭐 이렇게 플로터로 따서 그렇게 해야 되겠어요. 그러면 더 멋지지 않을까 싶어요. 요 그리고 하, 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요건 진짜, 하, 진짜 뭐 백 점. 음, 요건 백 점. 바디 색깔도 나쁘진 않지만 제가 뭐 또 이렇게 어두운 색깔은 그렇게 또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그래서 바꿔보려고 지금 계속 고민 중입니다. 또 어떻게 하면은 또 이 차가 또 더 멋지게 보일까. 뭐 실차 랜드크루저를 못 사니 알씨라도 사서 대리만족을 해야 되겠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